네, 선생님, 저희가 이번에는요, 어, 고깔콘 색을 맞추는 게임을 한번 할 건데요. 제목은 내 마음의 색은. 어, 제가 이걸 바꾼 색을 저쪽 친구가 맞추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지금 육색을 이렇게 놨죠? 저기하고 일치가 안 될 거예요. 어긋나게 놨어요. 그리고 여기다가 올려놓을 때는 여기다가 맞는 콘, 어, 같은 순서가 맞는 콘을 제대로 놨으면 그때 여기 있는 어, 비석이나 이런 걸 세워도 되고요. 오늘은 같은 색 콩주머니를 딱 올려놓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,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제가 헷갈리네. 예, 이렇게 됐죠. 자, 준비, 준비, 출발! 자, 여럿이 하는 활동인데, 한 번, 한 사람이 한 번 하고 갔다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예, 그러면 다시 갔다 와야죠. 자, 예, 두 번째입니다. 네. 자, 맞춘 거는 넘어뜨리는 걸로 할게요. 맞춘 거는. 맞춘 거는 넘어뜨리는 걸로 할게요. 이게 나, 저한테만 힘든 활동이 아니었군요. 어, 하나 맞았습니다. 네, 이거 맞은 걸로. 이게, 올라와서 이제 아니, 않아서 이게 힘듭니다.
또 기대, 기대, 기대해야 돼요.
어, 맞습니다. 자, 좀 이따 오시면 넘어뜨려요, 그것도.
네.
그냥 가셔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같은 색이 됐을 때, 네, 올려줍니다. 어, 어, 맞습니다. 맞습니다. 네. 오케이. 제 것도 넘어뜨려야겠다. 헷갈린다. 예. 어, 네. 자, 이제 그러면 아주 이상한 아이가 아니라면? <laughs> 오케이. 예. 자, 저기 아까 넘어졌던 거죠? 예. 자, 이때 기록을 재거나 옆에 팀하고 시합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먼저 육색을 맞춘 팀이 이기는 게임이에요. 그래서 내 마음의 색은 게임인데 오늘은 지금 코로나 상황이라서 일 대일로 했지만 이렇게 하는 게임이 아니고 저쪽에 있는 친구들이 계속 돌아가면서 이렇게 바꾸는 거죠. 그런데 어떤 아이들은 웃긴 게 마, 맞췄는데 이걸 올렸는데 또 바꾸는 애들이 또 있어요. 그러면 <laughs> 다시 이거를 또 떨어뜨리겠죠. 그래서 실제 아이들 하면은 선생님들 하는 거와 전혀 엉뚱한 예, 일이 되게 벌어져요. 되게 재밌어요. 그래서 자, 내 마음의 색은 예, 게임이었습니다.